아웃.
구, 팔, 팔, 칠, 육, 오.
좋다! 아하! Nice, nice.
구, 팔, 칠, 육, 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
Nice shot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. 바이, 아, black ball. Black.
파울, 파울이래. 파울, 파울.
안 보였어, 안 보였어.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
구, 팔, 칠.
플레이, 플레이.
십, 구.
One shot.
One shot.
십 분씩이야.
십 분씩이네.
음.
까비! 왜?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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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너무 의식했다, 태일이 형.
안 움직이잖아. 움직여야 돼. 움직여야 돼.
어? 헤이, 까비! 까비, 까비, 까비!
몰래. 육, 오, 사. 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이 대일, 이 대일, 이 대일, 이 대일! 아!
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야, 너 이십사 초 안에. 어? 누구 니네 팀이라고.
아까비.
이 자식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
나이스 컷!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아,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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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Go, go, go. 죄송해요, 하세요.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아!
이야, 플로토.
아, 좋아. 빠른 타이밍 아주 좋아.
아, 감기 진짜 냈네.
감기야?
감긴 거 같아. 감기 나 나 이거 안 돼. 십.
아이고야.
Nice ball, nice ball. 집중력.
아, 나 지금 손이 아픈데?
형이 이렇게 잡, 잡, 넘어질 때 잡은 거 아니야?
어, 아.
와, 나이스. 아까비, 아까비. 와, 근데 기훈이 형 세는 거 존나 많이.
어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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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슈팅 파울로 봐야 되나?
아니, 아니.
사이드!
슛을 못했잖아.
근데 저 스텝을 밟았다고 보는 게 아니야?
밟아서, 아니, 슛이 맞, 넘어져 버렸다.
아, 완전 나와야 돼, 슛 자세가.
음. 슛을 던져야 돼.
아, 구, 팔, 칠. 동아, 네가 올라가야 돼!
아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죄송해요. 맞지? 십팔 점. 맞겠지? 사 점 차 맞나? 아유, 아까비, 아까비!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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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
아, 까비.
저는 손.
밖으로, 밖으로, 밖으로.
남은 시간 십이 초. 십, 구, 팔, 칠, 육. 남은 시간 이 분. 오늘 민구 형 안 오시려나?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이, 까비, 까비.
아! 나이스 패스, 원익이 형.
정훈이 형은 왼손잡이야? 저 아니죠? 저 왼손 레이업을 잘하는 거죠?
아니야.
아, 저 형 왼손 양손 진짜 잘 써.
야구에서 그런 거야.
야구랑 상관이 있나?
야구는 계속 글러브를 쓰잖아.
아, 그래서 그런가?
어.
저 형 진짜 왼손 레이업 정말 잘하는 것 같아. 나도 왼...
공 받을 때 왼손을 자꾸 쓰잖아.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?
그래서 그런 건가? 아, 저 형 왼손잡이인 줄 알았어. 남은 시간 일 분.
좋다! 까비! 까비, 까비, 까비! 백코트!
나이스!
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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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살짝 트래블.
내 눈에 좀 보였어.
어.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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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.
남은 시간 십사 초, 십사 초. 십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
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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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이 자유투 패스로 할게요.
자유투, 자유투, 형님.
정훈이 형 마지막 하나 쏴야 돼요.
몸, 몸, 몸. 몸 할게, 몸. 아, 마지막에 쏘였어. 둘이 고쳤어. 내가 고민했어. 내가 갈까 말까. 파울 아니었네.